어머, 저분이 아버님이셔? 우리 아버지야. 왜? 우리 헬스장 단골이신데 운동 엄청 열심히 하셔서 대단하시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그렇구나. 뭐지? 왜 반응이 별로 안 좋지? <laughs> 아니, 뭐 운동 열심히 하면 좋지. 자기도 운동 열심히 하잖아. 어? 근데 왜 같은 헬스장 안 다녀? 우리 헬스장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다니는 회원님 많은데. 아빠는 아빠 운동하는데 집중하고 나는 내 거에 집중해야지. 아유, 아버님이랑 친하게 좀 지내봐. 아버님 인상도 좋으시고 유머러스하신 것 같던데. 실제로 다른 회원님들이랑도 엄청 친하셔. 운동도 잘 알려주시고. 친한 회원이 전부 여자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는 한 번도 그 생각을 못 해봤는데 어떻게 알았어? 그래도 남자 트레이너들이랑도 친하고 그래. 그래, 안 봐도 척이지. 뭐 어른하시겠어. 그나저나 자기 오늘 칼퇴야? 데려다 줄까? 올, 그럼 thank you지. 고마워. 엄마, 아빠 잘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상견례 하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운전 조심해서 들어가요. 어, 그래. 너도 푹 쉬어. 직접 만나보니까 괜찮은 것 같지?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약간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막 불편한 느낌은 아니야. 나쁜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됐지 뭐. <laughs> 예, 그나저나 그 집 사돈어른 정말 멋쟁이시더라. <laughs> 아주 양복도 색깔이 번쩍번쩍하고. 그 나이 먹고 그게 주책이지. 뭔 멋쟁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유, 아빠는 왜 말을 그렇게 해. 젊게 살면 좋은 거지. 그게 젊게 사는 거냐? 정신머리 없이 사는 거지. 시아버님처럼 아빠도 운동도 좀 하고 자기 관리도 하고 그래. 아빠 나이에는 진짜 근력 운동도 유산소 운동도 꾸준히 해야 한다고. 아빠가 운동을 왜 안 해? 맨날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 몰라? 그건 술 먹으러 자전거 타고 가는 거고. 시끄러워 이놈아. <laughs> 너 아빠한테 그렇게 전곡 지르는 거 아니야. 근데 너희 예식장은 정했어? 어, 그냥 용산으로 하기로 했어. 교통편이 거기가 제일 낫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 후기 보면 거기가 식사가 좀 잘 나온다 하더라고. 그래, 내가 봐도 식장이 훨씬 탁 트이고 괜찮더라. 잘 선택했어. 그래, 그럼 식 잘 준비하고. 어, 알았어. 야, 뭐야. 너네 커플 너무 이쁘더라. 맞아. 완전 번쩍번쩍하던데? <laughs> 나는 연예인 시상식인 줄. 근데 약간 시아버지가 어제 신랑보다 더 튀는 것 같아. <laughs> <laughs> 맞아, 맞아. 나도 그 생각함. 아버님이 좀 인싸셔서. 야, 그래도 무뚝뚝한 것보다는 훨씬 낫지 뭘. 맞아, 맞아. 불편한 것보다는 나을 거야. 어머니는? 어머님도 그런 성격이셔? 아, 아니, 어머니는 완전 반대시더라고. 아, 그래? 혹시 어머니는 좀 복병인 거 아니야? 글쎄, 그런 것 같지는 않아. 근데 무뚝뚝해. 잘 모르겠어. 야야, 무슨 복병이야, 복병은. 시어머니는 괜히 말 많고 그런 것보다야 무뚝뚝한 게 나을 수도 있어. 하긴 그건 그래. 맞아. 막상 지내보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어쨌든 다들 와줘서 고맙다. 나 이제 비행기 떠. 다음 주에 한국 오면 한번 날 잡아서 보자. 어, 그래. 신혼여행 잘 다녀와. 잘 댕겨온나. 아가, 내일 바쁘니? 어, 네, 어머니. 아니요. 내일 바쁜 일 없어요. 그럼 내일 주말에 와서 찜닭 좀 먹자꾸나. 남는 거 너희 다 가져가라. 아, 네네. 닭은 몇 마리 사갈까요? 이미 다 만들었다. 와서 먹고 가라는 거야. 시간 없으면 그냥 가져가기만 해라. 저한테 시키시지 그러셨어요. 제가 도울 건 따로 없으실까요? 없다. 그냥 가져가기만 해. 아, 맞다. 저번에 어머니 창고 정리하신다고 했던 거 그건 아직 안 하셨죠? 아직 말씀이 없으신 것 같아서. 내일 오전에 할 거다. 그럼 제가 내일 오전에 일찍 가서 도와드릴게요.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됐어. 천천히 와. 아휴, 그럼 청소한다는 말을 말았어야지. 너희 시애미가 말을 꼭 이렇게 한다. 며느라가 너는 안 와도 돼. 그냥 와서 찜닭이나 먹고 가. 그럼 창고 정리 아버지가 도와주세요? 내가 도울 일이 뭐가 있니? 좀 도우시죠. 어차피 제가 주말에도 평일 출근하는 것처럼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 내일 일어나서 준비되는 대로 일찍 갈게요. 응, 정 마음 쓰이면 아들내미만 미리 보내든지 해라. 창고 정리는 그냥 제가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두 사람은 요리만 해요. 아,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그리고 온 김에 천혜향도 좀 가져가. 네 이모가 또 한 박스나 보내놨다. 어머님, 아버님은 안 드세요? 먹을 사람 없으니 가져가라는 거다. 아, 네, 어머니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며느라가야. 네, 아버님. 너 내일 혹시 시간 되니? 내일요? 퇴근하고요? 요즘 회사에는 반찬이 연찬이 이런 거 잘 되어 있다던데 너희 회사는 그런 거 없니? 좀 남아있기는 해요. 그런데 무슨 일로 그러세요? 무슨 큰일 있으신 거예요? 아니, 내가 내일 저기 쇼핑몰 갈 일이 있는데 나랑 같이 여름옷 사러 가지 않을래?
저랑요? 내가 너 옷 한 벌 사준 적이 없더라고. 가서 네 옷도 좀 골라보고 여유 되면 내 옷도 좀 골라줘 볼래? 아, 네네. 내가 요즘 골프 치러 다니면서 입을 옷이 마땅한 게 없어서 너가 젊은 여성이니까 좀 세련된 걸로다가 골라줘 봐라. 알겠지? 아, 네. 그리고 내일 가는 김에 아들 선물도 사주려고. 걔가 알면 또 돈 쓴다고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비밀로 해줄 거지? 네, 말 안 할게요. 그래, 그래. 내일 보자꾸나. 당신 어디야? 어, 지금 들어가는 길이야. 집에 거의 다 도착했어. 오늘 왜 이렇게 퇴근이 늦어? 끝나고 어디 다녀왔어? 아, 이걸 말해야 하나. 왜? 무슨 일인데 그래? 그게 사실 아버님이 같이 쇼핑하자고 해서 뭐 디저트 같은 것도 사주셨어. 우리 먹으라고. 아버지랑 둘이 쇼핑을 갔다고? 회사 퇴근하고? 아니, 아버님이 어제 나한테 따로 연락이 왔었어. 월차 낼 수 있으면 월차 내고 같이 쇼핑 가자고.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뭔 쇼핑 가는데 월차를 써? 가는 김에 아버님 요즘 골프 칠 때 입을 옷이 없다고 옷 좀 골라달라고 하셔서. 근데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 아버지가 나한테는 말하지 말래? 그게 원래 처음엔 여보 선물도 산다고 비밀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참내, 어이가 없네. 선물은 무슨. 그래서 내 선물이 뭔데? 이거 디저트 사주시더라고. 마땅한 옷이 없다면서. 아니, 그럼 당신 오늘 하루 종일 아버지 시중만 들다 온 거잖아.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어. 원래 내 옷도 사주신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여보, 그냥 다음부터 아버지가 가자고 하면 가지 마. 이유도 따지지 말고 그냥 가지 마. 알겠어? 아니, 내가 어떻게 이유도 따지지 않고 못 간다 그래. 못하겠으면 나한테 말해. 내가 대신 얘기할 테니까. 어, 알았어. 도착했다. 지금 올라갈게. 예, 며느라가야. 네, 아버님. 지금 회사지? 일 잘하고 있니? 네네. 어, 그래. 곧 퇴근일 텐데 힘내고. 혹시 지금 미안한데 나 있는 곳으로 택시 좀 불러줄 수 있겠니? 택시요? 지금 계신 곳이 어디신데요? 어, 여기 용인인데 내가 오늘 친구랑 운동하러 왔거든. 근데 내가 아차 깜빡하고 지갑을 놓고 왔지 뭐니? 어머, 그럼 카드는 찾으셨어요? 그건 내가 회원권에서 락커 있어. 내 개인 락커. 다음에 와서 같이 가져가면 돼. 지금은 너무 많이 내려와서 일단 집부터 들어가려고. 내가 요 앞에 역까지만 택시 타고 나가서 내리마. 여기 위치로 택시 한 번만 불러주겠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위치 보내주세요.
저 아버님, 혹시 택시로 집까지 가셨어요?
아, 맞다. 아이고, 실수로 집까지 와버렸지 뭐니. 너한테 얘기한다는 게 그만.
아, 네네.
아이고, 내가 오늘따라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금방. 아이고, 내가 오늘따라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만 깜빡 졸아버렸지 뭐니. 다리도 너무 뻐근하고. 미안하구나, 아가.
아니에요. 순간 제가 잘못 본 줄 알고.
다음에 내가 더 좋은 걸로 배상하마. 오늘은 너무 고마웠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저 오늘 택시 이용했던 사람인데요. 혹시 분실물 들어온 거 있나 여쭤보려고요.
분실물 어떤 거요?
혹시 지갑 발견된 거 있나요? 장지갑이라고 하시던데.
지갑, 이거 분홍색 지갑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을 거예요. 저희 시아버지가 놓고 가셨다고 하셔서요.
네, 있어요. 안 그래도 너무 명품이라 챙겨놓고 있었어요. 같이 오신 분이 시어머니신가 봐요.
네? 시어머니는 운동을 안 하시는데요?
에이, 누가 봐도 부부시던데 뭘. 부부금슬이 어찌나 좋으시던지 운전하느라 아주 고생했어요. 제가 그 자리에서는 말씀 안 드렸지만 운전할 때 그러시면 안 돼요. 시아버지가 너무 배려가 없으시더라고.
아, 죄송합니다. 지갑은 여기 주소로 보내주세요. 택배비는 저희가 낼 테니 착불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어요. 당신 혹시 무슨 일 있어? 오늘 부모님 댁에서 왜 이렇게 눈치를 봐? 계속 분위기가 어색해지는 거 무마하느라 너무 힘들었어. 왜 그래? 무슨 일 있는 거야?
아, 사실 그게...
왜 무슨 일인데? 속 시원하게 말해봐. 혹시 또 아버지 일이야?
아니, 그게... 아휴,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지?
괜찮아. 그냥 속 시원하게 말해. 어차피 아버지 얘기면 이제 무슨 얘기가 나와도 하나도 안 놀라워.
이게 그냥 내 착각이었으면 좋겠는데 얼마 전에 아버님 택시를 불러드린 적이 있었거든. 골프 치러 다녀오시는 길인데 지갑을 골프장에 놓고 오셨다고 해서.
뭐? 설마 골프장에서부터 집까지 택시를 타고 왔다는 거야? 아버지 예전부터 택시만 탔다면 그렇게 타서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는데?
뭐라고? 항상 그러셨던 거였어? 나한테는 역까지만 가겠다고 해놓고.
그래서 택시비 얼마나 나왔는데?
26만 원이 나오긴 했는데 그건 괜찮아. 내가 마음에 걸리는 건 그 얘기가 아니야.
뭐? 26만 원? 미친 거 아니야? 아, 그게 뭐가 괜찮아. 그게 아니면 다른 거 뭐가 마음에 걸린다는 거야.
아버님이 집에 도착하셔서 한 두세 시간 후인가? 나한테 연락하셨는데 글쎄 택시 안에서 일행분 지갑을 잃어버리셨다는 거야. 근데 택시기사님이랑 연락해보니까 핑크색 여자 지갑이었더라고. 골프장에서 집으로 오는 내내 둘이 부부인 줄 알았대. 계속 둘이서 사이가 너무 좋아서.
그렇구나. 알았어.
그게 다야?
말해줘서 고마워. 당신은 일단 당분간 신경 끄고 있어. 이건 엄마랑 내가 해결할 일인 것 같아.
알았어. 어머님, 저 지금 막 도착했어요. 어? 아버님도 오늘 같이 오셨어요? 아버님, 저기 가방 있는 쪽에 계시네요. 그이가 백화점에 왔다고? 네, 같이 오신 거 아니에요?
너
그이 아는 척하지 말고 가만히 보고 있어 보거라. 우리가 그리로 내려가마.
혹시 다른 여자 없는지 한번 봐봐.
어머, 방금 막 화장실에서 나온 여자가 둘이 완전, 어머.
이 인간을 아주 그냥. 여보, 정말 오해라니까. 저 여사님은 그냥 운동 다니면서 오며 가며 인사하는 사이일 뿐이야.
얼씨구, 그럼 쌍으로 노망이라도 났어? 오며 가며 인사하는 사이끼리 그렇게 남사스럽게 딱 붙어서 서로 죽고 못 산다니.
아니, 그건 그 여사님 머리에 뭐가 묻어서.
됐고, 이번 일로 아주 잘 됐어. 당신같이 바깥으로만 돌아다니는 양반 더는 못 참아.
내가 밖으로 돌아다닌 게 누구 때문인데? 당신이 얼마나 집안에서 남편을 못살게 굴었으면 그러겠냐고.
이제 아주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그게 40년 넘게 네 뒤치다꺼리 해주고 산 와이프한테 할 소리야?
내가 당신을 먹여 살린 거지?
웃기고 있네. 됐고, 이혼소장 곧 날라갈 테니 준비나 하고 있어.
뭐? 이혼소장? 뭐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나랑?
그래, 당연히 이혼할 거니까 이혼 소장을 날리지. 멍청한 소리하고 자빠졌어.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 법정에서 보자고.
아니 여보, 오해라고. 당신 이 나이에 이혼을 하고 싶어?
당연하지. 내가 여기서 더 화나면 당신 아예 길바닥에 나앉게 해줄 거니까. 그러기 싫으면 조용히 해. 알겠어? 그 입 얌전히 닥치고 있으라고.
여보! 자기야, 고생 많았어.
어머님은?
지금 이혼 판결 받고 가는 중이야.
벌써 끝났어? 어떻게 됐어?
뭘 어떻게 돼, 어떻게 되긴. 뻔한 거 아니겠어? 위자료도 그렇고 재산 분할도 그렇고 아버지가 밖에서 여자 만나고 돌아다니신 게 한두 번이어야지.
세상에, 그래도 어머님이 마음먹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대단하시다. 어머님이랑 같이 우리 집으로 오는 거야? 그러려고 했는데 엄마가 오늘은 피곤하다고 그냥 집에 가고 싶으시대. 그래도 괜히 집에 혼자 있으시면 더 마음이 좀 그렇지 않을까? 괜찮아. 엄마가 얼마나 벼르던 일인데 오늘은 일단 쉬고 앞으로 좀 더 챙겨드리자. 어, 알겠어. 조심히 모시고 와. 어머님은 오래전부터 아버님과의 이혼을 벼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거의 재산의 반 이상을 위자료와 재산 분할로 어머님께 드려야 했고 그동안 주변 가족들에게 피해를 끼친 것까지 일부 배상을 하게 되었대요. 어머님은 두 분이서 살던 집을 처분해서 조금 더 작고 깔끔한 집으로 옮기셨고 아버님은 고향으로 내려가셨다고만 들었지 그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아마 남은 돈으로 멀쩡한 집을 구하기 어려워서 먼 지방인 고향으로 내려가신 것 같아요. 평생 어머님 속 썩혀온 죗값을 받는 거죠. 모쪼록 어머님이 남은 여생을 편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